차에 차량용 소화기 있는 사람 보면 멋있다고 생각하려나? 체험관 가서 차에서 내리는데 일부러 차 문을 쾅 닫는 거임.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데 차 안에 차량용 소화기가 딱 보임. 어? 저거 차량용 소화기 아니야? 풋! 저런 거지 같은 차림새를 한 녀석이 안전에 신경을 쓴다고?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신경 안 쓰고 기동복 하나 쓱 꺼내서 입어주면 사람들이 갑자기 나한테 막 몰려들어서는 이 사람 뭐하는 사람이길래 이 정도 안전의식을 가지고도 겸손할 수가 있지? 미쳤다! 이 사람 소방관인가봐! 이렇게 난리가 난 거를 길 한마디 슥 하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죄송합니다 하고 비켜주는데 그때 정신없이 사진 찍는 친구한테 사진 곤란 한마디 해주고 체험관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나를 막 부르더니 선물이에요 하면서 수줍게 커피 한 캔을 건네주는데 그 밑에 포스트잇이 한 장 숨어있는 거임.
같은 제복 입고 같은 일을 하다가 먼저 가신 임들이시여.